이사들은 사퇴하라! 부실운영 책임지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직원에게 책임 전가하지 말고 윗선부터 책임져라! 최영규 방송대장이 얘기했듯이 저희는 불과 2년 전에 고구마 사건으로 3억 2천만 원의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때 중앙위에서 내려온 배상금 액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실제 중앙위에서 내려온 액수는 손실액의 20%인 6천만 원만 배상하라고 했습니다. 나머지 거는 다 조합의 손실로 받아라. 저희가 고구마랑 무슨 죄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조합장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강력히 했습니다. 그때 조합장님이 6천만 원을 자기 세비로 남았고 1억 2천만 원을 배상하고 나머지 분을 다 조합 등으로 썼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1억 5,500만 원 우리 조합원들이 은행 이용하고 마트 이용하고 센터 이용하고 경제사업장 이용하고 판매 수수료 내서 1억 5,500만 원 유통손실보증금 만들어 놓은 거 지금 얼마입니까? 다 쓰고 4천만 원 남았습니다. 2년 동안 매년 2천만 원씩 그 돈 메꾸려고 2천만 원씩 배당금에서 빼버렸습니다. 1억 5,500만 원을 메꾸려면 다시 7년을 매년 2천만 원을 적립해야 됩니다. 그럼 우리 조합원들은 7년 동안 우리가 당당하게 받아야 될 배당, 이용도 배당금, 출자 배당금에서 2천만 원을 빼고 배당을 받는 형편입니다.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4억 8천원에 가까운 손실을 보았습니다. 이번 중앙 감사에서 또다시 4억 8천에 20%만 개인 배상하고 나머지는 조합원 전체가 책임져라 이렇게 나와버리면 우리 조합 상월조합에 1년 이익금 5억에 상월농협 1년 이익금 5억에 가까운 돈을 우리 조합원 전체가 불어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 번이라도 수박 선별장에 가봤으면 한 명에서 이들이라도 7, 8월에 선별장에 가서 수박이 썩어나가고 쓰레기차에 실려나가는 걸 봤다면 이 지경까지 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들 모른다고 합니다.
조합장님 보고 못 받았다. 이사들 몰랐다. 자기는 사인한 적 없다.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인 안 하고 몰랐으면 책임이 없는 겁니까? 저희가 그렇게 하라고 조합장님과 이사들을 뽑았습니까? 좀 더 나은 농협 만들어달라고, 손실 내지 말고 잘해달라고 조합장 이사 뽑았던 거 아닙니까? 보고받았던 때 저희가 1억 5,500만 원을 쓰겠다 했던 것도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이래갖고 조합장과 이사들 뽑아준 거 아닙니까? 맞죠? 근데 또다시 4억 8천의 손실을 중앙의 감사 결과에 뒤에 숨어서 우리 조합원들에게 또다시 넘기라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4억 8천 중에 개인 감사 1억하고 나머지 3억 8천만 원은 우리 조합의 손실로 받아라. 이런 인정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면 여러분 10년 동안 출자금이 매년 깎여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려고 출자금 내고 센터 운영하고 농협에 대출받고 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좀 더 나은 농협, 좀 더 농민의 삶을, 조합원의 삶을 걱정해주는 농협이 되어달라고 했던 겁니다. 우리 저 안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 어떻습니까? 우리 직원들 최근 6년 동안 특별사화금 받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왜? 사고는 일상에서 치고 아래 직원들은 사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성과수당도 한 번도 받아가지 못했습니다. 특별성과금도 없고 일해야 맨날 일해서 사고만 치고 하는데 우리 직원들 일할 맛이 나겠습니까? 이번에 또다시 손실액이 발생해서 조합에 손실이 발생하면 우리 직원들 특별수당 못 받아갑니다. 우리 조합원들 출자배당 못 받듯이 우리 직원들도 특별수당 못 받습니다. 언제까지 이런 조합을 둘 겁니까? 손실에 대한 현 조합장과 이사들의 책임 있는 태도를 요청드립니다. 그래야만 우리 조합원이 살고 우리 직원들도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호 한번 다시 외치겠습니다. 중앙감사 핑계대지 말고 손실액 전액 배상하라! 부실운영 책임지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실무직원 책임 전가하지 말고 윗선부터 책임져라! 네, 다음은 우리 조합장에게 전달했던, 저희는 사실 대책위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 성명서를 우리 조합원들한테 우편물로 보낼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 그랬냐? 어제 17일에 이사회를 한다고 하길래 아, 뭔가 다른 대책을 내오겠구나 라고 해서 17일까지 기다렸습니다. 우편물 발송하지 않고 조용하게 어떤 대책을 꼭 내오겠구나 하고 조합장님과 이사들을 끝까지 믿었습니다. 근데 어제 이사회 했는데 결과가 없습니다. 한 명의 이사도, 6명 이사 중에 한 명의 이사도 사퇴한다는 얘기가 공식적으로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조합의 주인은 바로 여기 계시고 지금 들과 밭에서 하우스에서 땀 흘려서 일하는 바로 우리 조합원들입니다. 석 달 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입장을 표하지 않고 있는 조합장과 이사들, 끝까지 저희 대책위는 17일에 이사회 결과를 믿어봤지만 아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고통스럽습니다. 17일날 이사회 때, 17일날 이사회 때 이사들 수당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지금 조합원이 이렇게 분노하고 집회까지 하는 이 시기에 이사들 이사회하고 수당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받아야 되겠습니까? 안 받아야 되겠습니까? 조금이라도 책임 있는 이사들이라면 이사수당 받지 말았어야 합니다. 저는 안 받았기를 간곡히 바라봅니다. 그것이 이사들의 책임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장님한테 전달했던 성명서를 제가 대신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상월농협 부실 운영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상월농협 부실 운영으로 위기가 닥쳐오고 있다. 2016년 유류계 인명사고, 2018년 고구마 창고 손실사고, 2020년 수박메론 부실운영 손실사고. 상월농협의 조합원으로 일련의 사태를 보며 분노를 금할 수 없다. 조합원 일부에서는 조합 탈퇴의 목소리가 들리는 지경이다. 조합원들은 조합 발전을 위해 출자금도 내고 위가 판매 수수료도 내고 경제사업장, 마트, 농기계센터 등을 이용하여 조합 발전을 위해 애써왔다. 그러나 조합장과 이사, 책임자들의 안일한 조합 운영과 부실한 조합 경영으로 인해 사전에 막을 수 있는 사고들을 초래하여 조합과 조합원들에게 손실을 입히고 있다. 2016년, 2018년 사고에 대한 미진한 처리에도 불구하고 조합원들은 다시는 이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하겠다는 조합의 경영진을 믿고 처리 과정을 묵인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년 만에 수박 메론 판매 사업의 부실 운영으로 인해 5억에 가까운 조합 손실금을 발생시켰다. 또 어디서 어떤 사고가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총체적 부실 운영에 한숨만 나오는 상월조합의 현실이다. 우리는 상월농협 조합원의 일원으로 주인된 자세로 다시는 이와 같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나서고자 한다. 수박메론 부실 운영으로 인한 발생한 금액에 대해 조합장과 이사 관련 책임자들은 전액 변상 조치하여야 한다. 조합장과 이사 관련 책임자들은 부실 운영에 대한 책임을 지고 전원 사퇴하여야 한다. 묵묵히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말고 부실한 운영으로 조합에 손실을 입힌 윗선부터 책임져야 한다. 우리 조합원은 작금의 사고에 대해 조합자금 1원도 사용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천명한다. 모든 손실금액 변상조치 및 관련자들에 대한 사퇴만이 이번 사건의 해결 방안이다. 이와 같은 조합원의 요구가 관철되어야만 상월농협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건 사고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으며 부실한 조합 운영의 고리를 끊어낼 수 있음을 천명하는 바이다. 2021년 3월 18일 상월농협 살리기 대책위원회.
우리의 요구 1. 중앙회 감사 핑계대지 말고 손실액 전액 배상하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2. 부실운영 관련 책임자를 해임 처분하라. 셋. 실무직원에게 책임 전가하지 말고 윗선부터 책임져라. 농협중앙회에 대한 우리의 요구 1. 조합자금 1원도 쓸 수 없다. 손실액 전액 개인배상 청구하라. 2. 부실운영 관련 책임자들을 강력하게 징계하라. 3. 중앙회 감사 결과 대의원총회에서 보고하라. 손실액 재산 배상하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부실운영 책임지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직원에게 책임 전가하지 말고 윗선부터 책임져라! 저희들은 이번 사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조합장과 이사에게 촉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순 없지만 다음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조합과 조합장과 이사들을 규탄할 것입니다. 더 이상 지역에 분란을 일으키지 마시고 손실액 전액 배상하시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힘차게 우리 분노의 마음 모아서 함성 한번 드리겠습니다. 함성 시작! 네, 햇빛을 너무 오랜만에 쬐시는 것 같으셔서 많이 더우신 것 같습니다. 집회하기가 딱 좋은 날이긴 합니다. 예, 오늘 집회는 이것으로 좀 마무리를 짓고요. 예, 앞으로 이제 새로 선출된 대의원들이 있습니다. 우리 대의원들 통해서 정말로 끝까지 안 물러나겠다 이러면 우리 대의원총회도 열고 집회도 열고 그리고 조합원 전체 총회도 열어서 반드시 우리 조합원들이 생각하는 좋은 농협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손실액 전액 배상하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부실운영 책임지고 조합장과 이사들은 사퇴하라! 부실운영 책임자를 즉각 해임 처분하라! 직원에게 책임전가 말고 조합장과 이사들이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